와, 271kg. 한마디 해주세요.
파이팅!
아, <laughs> 이렇게 됐어요.
넘겨 넘겨.
응, 그거 찍히고 있는 거야.
그래요? 오,
한번 탭해.
오, 오, 녹화 on.
근데 이렇게 찍어.
106kg.
그렇게 서서 찍지 말고.
짠. 뭐야?
이거 뭐야? 헤어질. 아, 지원이 거야.
내리세요. 야. <laughs> 안녕하세요.
뭐야 이게?
어이. 유튜브 찍어요?
네.
그건 이름 뭐예요? 줄넘기 특공대나요?
아니요.
그거 어디나요?
비밀인데요. 오, 됐다. 짠. 426m.
아, 운전한 나를 칭찬한다. 아, 오래간만이니까 귀멍멍하네.
나 뷰 봐야지.
Thank you. 됐어.
아, 내려놓으라고 그냥 여기다가.
시원하죠?
네. 아니, 몰라?
알파카.
아, 안 돼!
늦어도 7시 반에 출발해야 된다고 했는데. 뭐야, 나 가도 되겠다. 안 떨어진다, 아니다? 뭐야? 아직 제외하고 있나봐.
그렇게 먹더라고. 그래. 원도 이거 끌고 와요. 야, 이제 여기라 여기.
<laughs> 야, 너 진짜 알파카 같이 나오는데? 어? 민준아.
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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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셋, 넷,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와, 10.
많이 먹어. 1일차 카. 오늘 1일차 소감 어떤가요?
아, 기분이 좋습니다.
뭐 때문에 기분이 좋죠?
짠.
와우.
막 이렇게 하던데.
맛있니, 아숨차? <laughs> 맛있어, 시호야? 많이 먹어. 알았지? 윤호도 많이 먹고. 2일차 경기장을 도착하신 알파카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깜짝아.
기분이 어떠신가요?
조금 아쉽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와, 신기한데?
이거 유튜브 올라갈 거예요.
유튜브에 올라간다고요? 도화랑 친한 척 해야겠다.
<laughs>
친해요.
이거 인스타 나가는 거예요.
이거 유튜브 올라갈 겁니다. <laughs>
일로와, 잘 봐.
야!
아, 그걸 그렇게 위대하게 놀아. 그 별로.
대표님, 이번 대회 어떤지 한 말씀 해주십시오.
아, 이번 대회 정말 실력이 너무나들 많이 늘어서 많이 놀랬고, 그 다음에 내가 앞으로 더 열심히 더 아이들을 지도해서 이 변화된 줄넘기 선수층에 대해서 조금 더 연구하고 더 좋은 모습으로, 네, 하반기 때는 협회장배에서 꼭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어.
오! 오!
백멀티 보여줘야 되나? 어? 백멀티 보여줘야 돼?
하나 더.
보여줘. 나 백멀티 SOC밖에 안 돼.
우와.
전 세계에 딱 하나밖에 없는 직업. 경민대 주장.
찾아보았다.
무슨 종목 남으셨나요?
나 헤어풀이랑 4인 서터.
기분이 어떠신가요?
4인 서터 1등 하려고 해요.
오, 찐.
자신감.
파이팅!
이번 대회 소감? 올해 역대급 실력이 뛰어난 선수들이 많이 나온 것 같고, 그래서 우리 점프스타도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준비를 해서 내년 코리아 오픈 때는 훨씬 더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도록 열심히 아주 퍼펙트하게 준비를 해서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